오늘은 또 어떤 시간 여행이 기다리고 있을지 기대 만발입니다.
오늘의 주제, 구십 년대 그때는 있었고 지금은 없다입니다.
안녕하세요. 수민이의 호출기예요. 수민이의 호출기예요.
일명 삐삐라 불렸던 무선 호출기는 구십 년대를 대표하는 물건인데요. 대한민국 국민의 사분의 일이 삐삐를 가지고 있을 정도로 그 인기가 대단했습니다.
와,
삼팔삼일칠을 치면요, 독일어로 사랑하다는 말이 나와요.
바보는 못 쓰겠어요.
네.
어려워서.
<laughs>
숫자를 이용한 약어가 널리 퍼지면서 약어집까지 선을 보였습니다.
축하합니다. 와, 별게 다 있네. 오늘 미팅 있다.
이거 안 나오면 섭섭하죠. 교실을 가득 채웠던 그 시절 교실 속 물건들. 그때는 전자칠판이 없었잖아요. 그래서 선생님들도 분필 하나에 의지해서 수업을 하셨던 정말 아날로그 시대였습니다.
그때 또 그 시절만의 감성이 있고 그래서 더 재밌는 이야기인 것 같아요.